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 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공정하다는 착각. 네, 하버드 대학의 에, 마이클 샌델 에, 교수의 에, 사회 수업. 네, 이 책이 이제 나와가지고 이렇게 많이, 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에, 좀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정하다라는 착각. 그러니까 많은 국민들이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정치 교육 두 분야를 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정치적인 측면에서 본다라면은 굉장히 그 공정하다. 우리나라 정치는 공정하다. 네, 누구든지 대통령이 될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하지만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제 주변에서도 대통령에 출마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 사람들의 첫 번째 얘기는 뭐냐면 여론조사에서 빼버린다라는 거예요. 여론조사에서 빼버리고 여론조사에서 빠지니까 어, 그 여론 보, 여론조사를 중심으로 해서 방송 보도에 나오는데 방송 보도에 나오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삼억이라는 기탁금을 내고 나왔는데 결국에는 어, 신문 한 조각에 나오지도 못하고 결국에는 나중에는 뭐 여당, 야당 이 후보들은 하루에 수시간씩 나오는 거죠. 수십 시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군소 정당이나 일반 무소속 후보들은 한 번도 등장하지 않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문제 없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게 더 심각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나라는 굉장한 독재가 전개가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거대 양당 독재. 그리고 이들은 에, 거대 양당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정당 보조금 오백억, 선거 보조금 세 번이면은 약 천오백억, 선거 보조금, 대통령 선거, 국회의원 선거 약 천이백억씩, 지방선거 약 삼천이백억, 예, 이렇게 해가지고 에, 약 육천억 원, 총 팔천억이라는 어마어마한 돈들을 에, 자기들은 주무르면서 국민 세금입니다, 다. 그리고 선거를 치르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공정이 있겠습니까?
엄청난 불공정과 그리고 국민들을 향한 속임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정당 보조금을 다 폐지하고, 그리고 여론조사에는 모든 후보들을 다 넣어야 한다라는 대원칙을 넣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방송보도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요즘에는 여론조사 조작이 터지고 있는 거죠. 이게 얼마나 불공정한가. 또 교육도 볼까요? 교육도 이 사회가 일류대학, 이류대학, 뭐 지방대학 이렇게 서열을 매겨놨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부모 찬스가 좋은 학생들은 아주 좋은 환경에서 일 대일 과외도 받고 쪽집게 과외도 받고 이 시험주의 국가 대한민국에서 시험을 잘 칠 수 있는 조건을 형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반면에 가난하고 환경이 안 좋은 아동들은 지하에 살면서 곰팡이와 함께 숨을 쉬고 비가 내리면은 목숨이 왔다 갔다 하고 시-, 심지어는 죽기도 합니다. 그런 환경에서 시험을 봐요. 시험은 공정하다라고 얘기하지만 그 시험으로 가는 과정은 아주 불공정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교육을 완전 개혁해야 한다. 그래서 앞으로 모든 학위는 교육부 장관 명의로 나가고 모든 대학들은 학점은행 네트워크를 형성해 가지고 그래서 이 대학 저 대학 이 대학 저 대학에서 각각 학점을 이수할 수 있게끔 해서 완전한 교육이 개방을 하고 개혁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산에서 십 학점, 부산대학에서 십 학점, 제주대학에서 뭐 십 학점 이수할 수 있는 거죠. 또 직장생활을 했다 그러면은 일 년이다 그러면은 그것도 삼십 학점으로 인정해 줄 수가 있고, 봉사활동도 어 뭐 예를 들어서 열다섯 시간을 했다 그러면 일 학점으로 인정해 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완전히 학점은행 혁명을 일으키고 학위를 대학 명의로 주게끔 못하게끔 해서 학위는 모든 학위는 교육부 장관 명의로, 에, 앞으로는 이제 교육부가 해체가 되면은 국가평생교육진흥원 원장 명의로 이렇게 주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나라 학위를 대학이 주고, 그리고 이 대학들을 가지고 완전히 학연 사회를 만들고 이들이 계속된 특권을 누리고 그 다음에 다시 좋은 직업을 얻게 되고 좋은 직책을 얻게 되고 사회 지도층으로 가서 계속된 불공정을 만드는 사회를 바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어린이들이나 청소년들이 불행하게 살아가고 있는 이 학벌주의, 대학 서열화, 마치 지방대학을 다니면은 루저인 것처럼 취급하는, 뭐 심지어는 지잡대다 이런 얘기까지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에, 심각한 에, 그러한 에, 문제인가. 이 모든 것을 다 부패한 기득권들이 사회를 망쳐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지방 소멸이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다 지방대 소멸과 지방 소멸, 부패한 기득권들이 이렇게 다 만들어 놓은 것이다. 여기에 대해서 국민들이 공정하다라는 착각을 버리고 공정 뒤에 숨어 있는 이들이 가지고 있는 배후에 무슨 계획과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알아서 우리가 배후를 볼 수 있는, 배후를 읽을 수 있는 그러한 통찰력을 가지고 대한민국을 행복한 국가로 바꿔야 된다. 저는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